폭스바겐 티록 2.0 TDI 프리미엄 등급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오토상회입니다. 자, 티록 이 차량 아주 생소한 차량이죠. 차 한번 만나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2년 1월에 등록한 차량이고요. 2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신차 느낌 그대로입니다. 자, 파노라마 선루프, 반자율 주행도 가능하고요. 차선 이탈 방지, 전방 추돌 방지, 후측방 경보, 여러가지 안전 옵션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LED 라이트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보시면은 신차 느낌 그대로예요. 딱 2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타이어 보시면 깨끗하죠? 신차 때 타이어 그대로 진짜 한 2년 3년은 무탈하게 쓰실 수 있는 타이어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파노라마 선루프, 이 소형 SUV인데 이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완전 무사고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의 차량입니다. 자, 이 티록 동급으로는 국산차 셀토스 코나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네. 자, 보시면 뒤쪽 타이어도 아주 신차 느낌 그대로, 네, 쨍쨍합니다. 자, 이 차의 장점은 5년에 15만 킬로까지 연장 보증이 되어 있어요. 현대 기아차들은 5년에 10만 킬로 엔진 미션만이지만 이 티록은 5년에 15만 킬로까지 웬만한 부품 다 무상 AS가 가능합니다. 자, 연비도 좋은 차고요. 연비 한 24에서 한 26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자, 트렁크는 좀 작아요. 네, 제가 볼 때는 골프백 하나 정도 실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도 뭐 여행 다니고 캐리어 싣고 그런 데는 큰 무리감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운전석과 옵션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키 장착되어 있고요. 자, ambient light 이렇게 무드등 들어와 있습니다. 자, 시트도 너무 이쁘고요. 자, 시트가 흰색, 베이지 다 이렇게 절묘하게 조화가 돼 있어서 뭔가 되게 있어 보여요. 자, 옵션들 하나 만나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예, 우리 smart cruise control이라고 하죠. 반자율주행 가능합니다. 레이더가 있어서 앞에 차간거리, 그다음에 차선도 유지하면서 고속도로 주행이 가능합니다. 자, 디지털 계기판 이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뭐 계기판 통해서 이제 핸들 리모컨으로 여러 가지 옵션들을 막 설정하면서 여러분들이 사용을 가능하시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무선 미러링이 가능합니다. 자, 내비게이션이 폭스바겐 내비라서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무선 미러링을 통해서 뭐 티맵이라든지 카카오 내비 이런 것들을 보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자, 풀 오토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 버튼 시동, 그 다음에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오토 홀드 전자파킹, 네, 키는 2개 소지하고 있습니다. 신차 때 출고 때 받은 키 다 갖고 있고요. 자, 시트는 뭐 깨끗합니다. 자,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자, 동급 셀토스 코나 뭐 이렇게 보시면은 이 차가 장점인 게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신차 AS가 상당히 깁니다. 5년에 15만이고요. 그 다음에 심지어 차 가격도 저렴해요. 22년식 셀토스, 22년식 코나보다도 저렴합니다. 그리고 연비도 좋고요. 자, 파노라마 썬루프랑 가림막 그것도 전동으로 닫힙니다. 자, 보증기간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부담감 없이 탈 수 있는 아주 가성비 좋은 외제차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 어플 이렇게 누르시면요, 뭐 여러가지 설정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차에 대한 정보들이 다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설정해 주셔서 뭐 공조기서부터 해서 모든 것들을 쉽게 이렇게 설정하시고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가격 좋고 뭐 여러가지 부담되지 않는 외제차입니다. 네, 5년에 15만 킬로까지 폭스바겐에서 보증 수리를 신차 AS를 연장해 준 차입니다. 여러분께 진짜 이거 참 너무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이 차는. 자, 뒷자리 조금 좁은 듯한 느낌이 있지만 뭐 뒷자리에 일반 성인이 앉아서 다니기에는 요 레그룸 여기만 살짝만 조절해 준다고 하면은 크게 불편함 없이 탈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어서 개방감이 있어서 답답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오토상회가 매입했습니다. 여러분께 합리적인 가격으로 신차급, 그다음에 아주 좋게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연락 주시고 저희 오토상회 채널도 구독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